안녕하세요. 신나는 농부입니다. 오늘 정말 드디어 배봉지를 끝냈어요. 와! 박수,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김제 백산면에 위치한 영농조합법인 청하농원 대표 이은주라고 합니다. 아, 저희 청하농원은 백산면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아버님, 어머님께서, 시, 시부모님께서 사십 년 이상 이곳에서 뿌리 내리고 사과와 배를 농사짓고 있습니다. 저는 칠 년 전에 김제시 농업기술센터를 처음 알게 되었고요. 거기에서 이제 그 전까지는 진짜 시골에서 농사만 짓고 새참 나르고 아이들 돌보는 일만 했었거든요. 근데 기술센터에서 블로그 교육도 받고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 교육을 받으면서 저희 농작물, 저희가 직접 농사짓는 사과, 배를 많이 홍보하는 그런 마케팅 요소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한 오, 벌써 오 년이나 됐네요. 오 년 전에 어, live commerce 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교육 받고 계속 라이브 방송을 농장에서 일할 때도, 어, 밭에서 일할 때도, 뭐 로타리 칠 때도, 풀 깎을 때도 계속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고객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고 또 이렇게 진솔한 <laughs> 현장, 삶의 현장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라이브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기도 하고, 이제 과수원에서 방송도 방송이지만 또, 어, 작은 공간 하나 마련하고 싶어가지고 재작년에 이렇게 작은 스튜디오를 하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하다 보니까 좋은 거는 정말 전국에서 많이들 이렇게 찾아주시고 불러주시더라고요. 초기에는 이제 사과, 배 원물로 판매를 하다가 점차 점차 좀 수확량도 늘고 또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사과즙도 배즙도 이렇게 가공해서 착즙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농장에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분들의 기다림에 부응하기 위해서 사과 꽃 피고 배 꽃 피고 또 사과 딸 때 배 딸 때 농장으로 초대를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저희가 과수원에서 어, 작은 숲속 음악회를 개최해서 또 드시고 많이 즐기고 그랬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어서 청하농원의 사계, 사계절을 담은 작은 숲속 음악회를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어서들 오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